밥이나. 새 줄까, 새 그릇?
아, 그냥 요리 그냥 이래 먹자.
그래.
왜냐면 도시락이 없으니까. 오늘 편의점 삼각김밥, 그 다음에 라면. 오늘 요래 먹게요. 오늘 왜 이렇게 메가리가 없지? 아.
나도, 와, 힘이 하나도 없네.
여보도 메가리 없지?
어.
날이 추워서 그러나?
응, 안 추워, 어제보다, 엊그제보다. 무슨 맛 먹을래?
나 그냥 그 참치마요.
어, 바로 참치마요.
그럼.
늦게 가면 없어.
이건 뭐고?
김치제육, 치킨 태요, 소불고기,
요거.
돈가스.
어, 나는 그러면 요거는 뭐 먹을래?
아, 돈가스 1위.
나 요거. 김치제육. 매운 김치제육. 오.
이거 먼저 먹어야지.
어. 매운 김치제육. 아따, 모닝 다시방, 씨발, 크다. 손이 안 되네, 손이 안 돼. 내 모닝 타고 놀란 게 다시방이 넓어. 길쭉하이. 국물 쏟는다, 조심.
면 더 줄까? 자, 매콤한 김치제육.
가스.
오, 김밥 데폈네?
응.
아. 못 나오게 해라, 여보. 먹을 때는. 뒤로 넣어라.
계속 기다려. 응. 계속 기다려.
서울식 불고기.
쓰리라지. 언니 여보 나중에 먹어.
응.
삼각김밥에 라면 간만이가?
응, 간만이네.
삼각김밥에 라면 국물이 제법 잘 어울리네. 뭘 보노? 다 묻다. 라면 면발 하나 줄까? 아이고, 씨. 됐다, 이 자식아. 맛만 봐라. 예, 창성님. 삼각김밥에 라면 국물, 아, 제법 잘 어울리네요. 예. 보일러 방온도 23도. 제 방은 19도고요. 그 외에는 보일러 안 틉니다, 우리는. 예. 보일러가, 방마다 보일러가 각각 되기 때문에 내 방에는 저녁에 집에 있을 때는 19도. 예. 그 외는 외출. 끄진 않아요. 예, 끄면은 뭐 얼어가지고 동파사고가 일어나니까, 내 방만 19도, 나머지는 다 외출. 예. 그게 끝입니다. 쌍기형님 어서오세요. 예.
안 뜯어.
커피 한잔 합시다. 예, 나는 내 방에 19도 해놓고 잠잘 때 요렇게 입고 자요.
엄마 먹어.
예. 잠잘 때도 요 패딩,
뜯어줘.
잠잘 때도 이렇게 패딩 입고 잡니다. 안 그러면 추워서 잠을 못 자요. 예. 저는 뭐 거의 뭐 집에서 혹한기를 합니다. 예, 예, 예.
기다려. 응.
됐어, 잡아. 저 됐어, 딱 됐어.
이게 내 그 외출복이자 잠옷입니다. 이게 잘 때도 요래 자고, 밖에 나올 때도 요래 나오고, 집에 있을 때도 요래 입고, 씻을 때 빼고는 항상 요래 입는다는 거. 예. 자, 카페라떼. 밤무스에 커피 한잔 해야죠.
짠.
아.
이게 최고다, 씨유 거. 라떼는.
아니, 매콤 김치제육 맛있대. 맛보고 싶었지.
안 매웠어?
그냥 매콤하더라.
어.